여러분들 솔직히 매매하면서 매매 수수료 좀 비싸다고 느끼지 않았나요? 주식과 다르게 선물 거래에는 레버리지가 있어서 레버리지를 쓰면 쓸수록 수수료는 배로 나가는데요. 저도 수수료 비싸다고 느껴서 이 수수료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수수료 환급을 발견했습니다. 진짜 알고 나니 손실도 줄고 수수료 신경 안 쓰면서 단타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 수수료 환급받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수수료 환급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은 환급받는 방법을 흔히 셀퍼럴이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사실 이 셀퍼럴은 좀 위험합니다. 기존 셀퍼럴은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상위 추천인이 파트너 페이지에서 요율을 맘대로 낮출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 내용을 알면 좀 불안하죠. 내가 아무리 설정을 잘 해놨어도 상위 추천인이 바꾸면 그만이니까요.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환급 서비스 플랫폼 위프는 23만 명이 사용하고 있는 전국민 서비스입니다. 정식으로 거래소와 파트너십 체결을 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환급받으시면서 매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셀퍼럴의 또 하나 단점이 거래소에서 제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파트너십을 체결한 위프에서 환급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이미 이 수수료 환급을 아시는 분들은 1인당 평균 107만원 페이백을 받고 있습니다. 솔직히 저 정도까지 환급액이 나오실지 의심을 하시겠지만 우리는 선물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쓴다면 수수료가 진짜 많이 나옵니다. 실제로 시드가 좀 있으신 분들은 한번 포지션 들어갈 때마다 몇십만원, 몇백만원 나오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현재 위프에서는 바이낸스 말고도 다른 거래소들의 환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냥 거래량 없는 거래소가 아니라 꽤 인기 있고 탄탄한 거래소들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는 40% 페이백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 사진을 보시면 어느 거래소의 payback을 얼마나 지원하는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가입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위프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 거래소들이 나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 원하는 거래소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바이낸스 거래소 선택하겠습니다. 거래소 바로가기를 선택해 주시면 가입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referral code가 자동 기입되어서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바이낸스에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이미 계정이 있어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위프에서는 이 부분까지 다 준비를 해놓았는데요. 트레이더님의 신분증이 여러 개라면 이미 가입한 거래소도 계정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입하실 새로운 이메일과 KYC를 인증하지 않은 신분증을 준비합니다. 해당 거래소의 KYC 인증 페이지를 방문하고 준비된 개인정보와 문서를 업로드합니다. 더 자세한 방법은 위프 공식 블로그, 유튜브 및 고객 상담을 통해 거래소별 계정 생성 가이드를 확인해주세요. 오늘은 수수료 환급 플랫폼 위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코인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